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빠르게 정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석하는 여자입니다. 오늘은 일월 칠일 오전 아홉 시에 하는 필라델피아 대 시카고 경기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라델피아는 현재 서른일곱 번의 경기에서 스물세 번의 승리와 열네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육십이 점 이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지만 특히 지금 홈에서의 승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홈에서는 열여섯 번의 승리와 다섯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칠십육 점 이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하고 있고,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총 서른여덟 번의 경기에서 열일곱 번의 승리와 스물한 번의 패배로 사십사 점 칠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이고, 원정에서는 열아홉 번의 경기에서 일곱 번의 승리와 열두 번의 패배를 기록하면서 삼십육 점 팔 퍼센트의 승률을 기록 중입니다. 두 팀의 상대 전적을 보면은 필라델피아가 조금 더 우세한 경기력을 보실 수가 있고요. 최근 경기에서도 필라델피아가 오 점 차이로 승리했던 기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각 팀의 대표 선수입니다. 필라델피아의 제임스 하든 선수는 이십이 점 삼의 평균 득점, 여섯 개의 리바운드, 십 점 팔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이고요. 그리고 시카고의 대표 선수 윌리엄스는 구 점 팔 점의 평균 득점, 사 점 일의 리바운드, 일 점 삼 개의 어시스트를 기록 중입니다. 자, 다 두 팀의 이제 전적을 보면은 연패를 하고 있다가 오클라호마, 뉴올리언즈, 인디애나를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필라델피아는 현재 삼 연승을 이어가고 있고요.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이 연승을 하다가 패배를 하면서 이 연패에 빠졌다가 다시 브루클린을 상대로 승리를 하면서 연패를 끊어나가는 모습입니다. 자, 언오바도 한번 보실게요. 필라델피아는 홈에서 했던 두 경기 모두 오버를 기록했고요. 시카고는 원정에서 했던 경기가 오버를 기록했네요. 오늘과 같은 언오바 기, 언오바 기준점일 때, 어, 필라델피아는 전부 언더를 기록했고, 시카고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은 오버, 두 번은 언더를 기록했습니다. 쿼터별 득실점도 한번 보시면요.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일 쿼터부터 사 쿼터, 아, 삼 쿼터까지는 득점이 더 많은 모습이고 사 쿼터에는 실점이 조금 더 많은 모습이지만 점수가 계속 꾸준히 많이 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시카고 같은 경우에서는 원정을 보시면 전반전에는 굉장히 좋은 성적을 기록했지만 후반전 삼 쿼터 시작에서는 너무 안 좋은 안 좋은 경기 결과가 있고 사 쿼터에서도 마찬가지로 실점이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쿼터 할 때 일, 이 쿼터는 필라델피아 마엔 이런 걸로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삼, 사 쿼터에는 마엔보다는 이제 언옵을 집중적으로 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죠? 자, 필라델피아는 이전 경기 홈에서 인디애나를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 홈에서 뉴올리언즈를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삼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이십삼 승 십사 패의 성적입니다. 인디애나를 상대로는 부상 이슈가 있었던 조엘 엠비드가 결장했지만 제임스 하든이 다재다능한 능력을 선보였고 타이리스 맥시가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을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나머지 선수들도 한 발 더 움직이는 기동력을 선보였고 토비아스 해리스, 디앤서니 멜튼의 지원 사격도 나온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승부처의 상대의 득점을 일단 정지시키는 단단한 수비력을 선보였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시카고는 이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고 그 전 경기에서는 원정에서 리턴 매치로 만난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이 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으며 시즌 십칠 승 이십일 패의 성적입니다. 브루클린을 상대로는 더만 드로잔이 승부처에 힘을 내는 가운데 리바운드와 턴오버 싸움 등 기본에 충실했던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줬던 경기였습니다. 패트릭 윌리엄스, 잭 라빈의 야투도 터졌고 부지런한 일선 압박, 빠른 페인트존 도움 수비로 공격권을 획득한 이후 속공에 의한 득점을 많이 만들어냈던 상황이었습니다. 또한 니콜라 부세비치가 높은 에너지 레벨을 보여주며 골밑을 사수했던 승리의 내용이었습니다. 자, 최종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카고는 상대전 십이 연패를 당하며 필라델피아를 만나면 위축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필라델피아는 일 차전 조엘 엠비드의 결장과 제임스 하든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던 경기에서 승리를 가져갔던 상황이었습니다. 저는 필라델피아 승리를 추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다시 한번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정보가 변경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합 픽도 바뀔 수도 있는 거 참고하셔서 가족방에서 꼭 픽 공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가족방에서는 픽 공유뿐만이 아니고 경기 정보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미니게임방도 같이 운영 중인데 적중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종이픽도 공유를 해드리는데 고배당 적중률이 좋은 편이니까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방 문의 링크는 영상 댓글에 고정되어 있으니까 편하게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